너무 많은 걸 보낸 게 아니면 위법이 위법이 아니에요? 아, 대단합니다. 남원시장 이환주 씨. 안녕하세요, 지구인 가족 여러분. 지구인 자연농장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세나.
저는 올바.
저는 곰씨입니다.
여러분, 오늘 내 메인에 뜬 엄청난 뉴스가 있습니다. 바로 이환주 남원시장의 소식인데요. 야, 이럴 수가. 지구인은 사실 평소에도 이환주 남원시장이 약속을 잘 지키지 않고 법을 수시로 어기는 것을 알고는 있었지만, 아, 이렇게 대놓고 또 선거법을 위반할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기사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중앙일보 단독 정세균 응원 빠짐없이 동참. 이런 문자 돌린 남원시장 김준희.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육일 다섯 시 일 분. 이환주 경선 기간 선거인단 가입 권유 의혹. 선관위 정치적 중립 위반 여부 조사 중. 더불어민주당 소속 삼선인 이환주 남원시장이 당내 대선 후보 예비경선 기간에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등을 통해 특정 후보에 대한 지지를 호소하는 글을 올려 정치적 중립 의무 위반 논란에 휩싸였다. 십오일 전라북도 선거관리위원회 등에 따르면 남원시 선거관리위원회는 최근 이환주 시장이 공직선거법을 위반한 것 아니냐는 취지의 의혹이 제기돼 조사에 착수했다. 남원 선관위 관계자는 해당 건에 대해 현재 사실관계를 확인 중이라며 선거법 위반 여부 등도 검토 예정이라고 말했다. 중앙일보가 입수한 사진에 따르면 이 시장은 민주당 대선 후보 예비경선 기간인 지난 삼 일에서 오 일 지인들에게 정세균 전 국무총리를 지지하고 응원해달라는 내용의 문자메시지를 보내거나 단체 카톡방에 비슷한 글을 공유했다. 정 전 총리의 전주 신흥고 후배이기도 한 이 시장은 지난해 칠월부터 민주당 남원 임실 순창 지역위원장 직무대행을 맡고 있다. 이. 가입 권유한 지인 성명 전번 알려주세요. 이 시장은 해당 문자에서 정세균 후보를 지지하는 많은 분들께 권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라는 글과 함께 국민 일반 당원 선거인단으로 등록할 수 있는 전화번호 일육육팔 일일일일을 남겼다. 그러면서 가입을 권유한 지인분의 성명 전번을 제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적었다. 해당 휴대전화 번호는 이 시장의 개인 번호로 확인됐다. 앞서 민주당은 지난 오일부터 십일일까지 전화와 온라인을 통해 제이십 대 대통령 선거 후보자 선출 경선 국민 일반 당원 선거인단 일 차 모집을 진행했다. 선거인단 이 차 모집은 오늘 십육일부터 팔월 삼일까지 이뤄진다. 선거인단은 전국 대의원과 권리당원, 일반 당원, 국민, 재외국민으로 구성되며 일 인 일 표를 행사할 수 있다. 전국 대의원과 권리당원은 자동으로 투표권이 주어지는 선거인단에 포함되지만 국민과 일반 당원은 선거인단 참여를 신청해 본인 인증을 거쳐야 한다. 이 때문에 각 후보 캠프들은 선거인단을 최대한 확보하기 위해 조직망을 총동원하고 있는 상황이다.
캠프 선거인단 많이 등록, 이환주 총력전. 이 시장은 지난 삼 일 본인과 남원시 공무원 등 백육 명이 모인 단톡방에서도 현재 당 게시판에 이십 대 대통령 선거 후보자 선출 선거가 게시되어 있습니다. 정세균 응원하기에 한 분도 빠짐없이 동참해 주세요 라는 글을 공유했다. 백오십칠 명이 모인 정세균 응원방에서는 같은 당 이원욱 경기 화성을 국회의원이 릴레이로 문자 뿌려주세요. 선거인단 많이 등록시키고 명단 알려주세요 라고 말하자 이 시장은 총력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라고 답했다. 선관위 지자체장 선거운동 금지. 선거관리위원회는 지자체장은 경선을 포함한 어떠한 선거운동도 할 수 없다는 입장이다. 전북 선관위 관계자는 통상적으로 현직 단체장이 특정 후보를 지지하는 내용의 문자를 보내면 선거법 위반이라며 다만 해당 문구의 정확한 내용, 문자 발송 주체와 규모 등 모든 사실관계를 확인해봐야 구체적인 적용 법조와 위법 여부를 판단할 수 있다고 말했다. 현행 공직선거법 구 조 일 항에는 공무원 기타 정치적 중립을 지켜야 하는 자, 기관, 단체를 포함한다는 선거에 대한 부당한 영향력의 행사, 기타 선거 결과에 영향을 미치는 행위를 하여서는 아니 된다고 규정하고 있다. 같은 법 육십 조에서는 공무원의 선거운동, 팔십오 조에서는 공무원의 부당한 선거 관여를 각각 금지하고 있다.
이 시장 신중치 못한 실수, 부적절. 이에 대해 이 시장은 신중하지 못한 실수였다고 말했다. 그는 중앙일보와의 통화에서 예비경선 기간에 단톡방을 통해 정세균 후보 캠프 쪽 이원욱 의원이 정세균 후보를 지지하는 사람들에게 알려달라고 보낸 글을 내가 줄여서 가까운 사람들 위주로 하나씩 문자를 보내거나 일부 단톡방에 공유했다며 처음엔 문제의식이 없다가 나중에 누가 선거법 위반 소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그만뒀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웹을 이용해 다량으로 문자를 보낸 게 아니어서 많은 숫자는 아니다라고 했다. 이 시장은 지역에서 대통령 후보가 나왔으니 지역에서 일했던 사람들은 말은 안 해도 상당수가 정세균 후보를 지지하는 생각을 갖고 있다며 하지만 단체장으로서 특정 후보를 지지하는 문자를 보낸 건 부적절했다고 말했다.
와, 여전히 내로남불 오지네요. 아니, 본인이 법을 어기면 그냥 부적절, 실수, 심지어 웹을 이용해 다량으로 많은 걸 보낸 건 아니라고? 아니, 너무 많은 걸 보낸 게 아니면 위법이 위법이 아니에요? 아, 대단합니다. 남원시장 이환주. 사랑하는 지구인 가족 여러분, 이 영상은 특정 정당, 특정 후보를 비방하는 내용이 아닙니다. 결코 아닙니다. 이 영상은 단지 이환주 남원시장의 본인이 부적절했다라고 표현한 선거법을 어긴 내용에 대해서 정의와 공정에 대한 시각으로 바라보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많은 숫자를 보낸 것이 아니라고 하는데 남원시의 수장인 남원시장이 공무원 백여 명이 넘는 단톡방에 이런 내용을 공유하고 심지어 가입 권유한 지인 성명과 전번 알려달라고? 알아서 뭐 하시게요? 밥이라도 사게? 내복이라도 보내게? 저는 최근 아주 우울한 상태입니다. 정말 이러다가 남원이 정말 망해버릴까봐 걱정이 태산 같아요. 남원에서 인성학교를 멋지게 운영해보고 싶었던 지구인의 마음 이렇게도 몰라주고 무슨 남원시장이 나서서 남원 전 공무원이 나서서 남원이 망하기를 작정이라도 한 것처럼 다들 왜 이러시는 건지 정말 궁금하네요. 아예 다 망해버리고 새 마음 새 뜻으로 다시 시작하시게요? 다시 시작하시려고 이러시는 겁니까? 심지어 단어 선택도 총력전이 뭐야. 아, 나 오늘 화낼 기운도 없어. 슬퍼 슬퍼.
아니, 이환주 시장은 지구인 문제를 오 년 동안 이렇게 방치하고 무관심하고 그런 태도를 일관하고 있는데 이런 일에는 엄청나게 열심히 법을 어기면서까지 말 그대로 총력전 벌이고 계시네요. 지금 뭐가 중요한지 모르십니까 아직도? 정작 남원을 위해서 지금 당장 어떤 일을 해결해야 되는지 아직도 모르시는 겁니까? 아, 남원에 살고 있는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참담합니다.
어, 같은 학교 선배님을 그렇게 어, 도와주는 것보다 남원시장 선거 때 했던 공약, 약속 그런 것들을 지키려고 노력하면 본인의 정치적 생명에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감히 저는 추측해 봅니다.
메인 뉴스에서 하루빨리 지구인 사건 깔끔하게 해결되어서 귀농귀촌인들 다시 새 희망이 생겼다, 이런 타이틀 뉴스 좀 보고 싶습니다. 그날을 손꼽아 기다리며 계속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안녕.